자, 확률 대단원 마무리 해볼게. 1번. 준영, 희선, 연수, 지윤이가 일렬로 서서 사진을 찍을 때 준영이와 희선이가 양 끝에 설 확률은? 일단은 사진을 찍을 때라고 했으니까 4명이 일렬로 설 경우의 수가 분모야. 4 factorial 될 거고, 준영이와 희선이가 양 끝에 설 확률은, 자, 일단 준영이와 희선이가 양 끝에 서는데 준영이 희선이 아니면 희선이 준영이 이렇게 설 수 있으니까 두 가지 상황이 있을 거고, 곱하기 이제 두 명 가운데 나열되면 되니까 2팩. 그럼 24분의 4 되니까 6분의 1. 이게 정답. 자, 2번. 집합 A의 부분 집합 중 임의로 한 개를 택할 때 부분 집합이 5를 포함하지 않을 확률은? 자, 일단은 부분 집합이 몇 개 있는지 알아야 되겠다. 자, 1, 2, 3, 4, 5. 자, 원소의 개수가 5개인 부분 집합의 개수는 2의 5승이지. 일단 분모는 2의 5승이야. 자, 그거 분해. 자, 택한 부분 집합이 5를 포함하지 않을 확률은? 자, 그럼 이 A라는 집합 가지고 만드는 부분 집합 중에서 5가 들어있지 않은 부분 집합은 몇 개지? 그냥 5 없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5를 집어넣고 안 넣고 선택한 경우의 수가 두 가지인데 원래 그냥 포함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그냥 포함하지 않는 거 경우의 수 한 가지지. 그럼 나머지는 다 두 개씩, 두 가지씩 경우의 수가 있으니까 2의 4승이 될 거야. 오케이, 그러면 2분의 1이 정답. 자, 3번. 자, x 플러스 y는 100을 만족시키는, 자, 양의 정수야. 양의 정수 xy 순서쌍 중에서 임의로 한 개를 택할 때, 자, 양의 정수 xy의 순서쌍 이거, 자, 중복조합이지. 근데 양의 정수라는 건 자연수기 때문에 xy가 0 이상이 아니야. 그럼 일단은 xy한테 하나 주고 가야 되겠지. 뭐 식으로 쓰면 이렇게 할 수 있지. X는 1 이상, y는 1 이상인데 x-1은 0 이상이고 y-는 0 이상이야. 그럼 내가 이거를 하나의 변수로 보고 싶은 거지. 그럼 양변에 2를 빼줄게. 그럼 x-1 플러스 y-1은 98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얘를 하나의 변수라고 본다면 이 변수가 0 이상의 변수니까 그럼 얘는 2h98을 쓸 수 있는 거지. 2h98이 이제 분모가 되는 거야.
일단은 그거 분해. 자, xy가 2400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야. xy 곱한 게 2400 이상일 확률. 자, 그러면 얘를 동시에 만족시켜야 되니까 두 개 연립해주자. 그러면 자, 얘를 여기다 대입을 할게. X 플러스 y가 100이니까 얘는 뭐 y는 100 마이너스 x지. Y에다가 100 마이너스 x 넣어주자. 그럼 x 100 마이너스 x가 2400보다 크거나 같다. 자, 전개해서 다 넘겨주면 x제곱 마이너스 100x 플러스 2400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얘는 인수분해 될 것 같은데? 이거 1, 1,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60 이렇게 되지. 얘는 40보다 크거나 같고 60보다 작거나 같다. 자, y의 범위가 40보다 크거나 같고 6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x, y 순서쌍의 개수는 40부터 60까지 21개 있겠네. 자, 그럼 분자에다 21 쓰면 되는 거고 분모는 요거 99 되지. 그래서 99분의 21인데 이거 3으로 나눠주면 33분의 7 되겠네. 요게 정답. 자, 4번. 자, AB가 배반 사건이다 라고 했으니까 일단 교집합은 공집합인 거야. 자, PA 그리고 요게 주어졌는데 얘는 P A 합집합 B의 여사건으로 고칠 수가 있고, 그럼 P A 합집합 B는 8분의 7이라는 거 구할 수 있겠지. 자, 요거 합사건이 8분의 7이야. 근데 배반 사건이니까 얘는 PA랑 PB랑 더한 거랑 같겠지. 근데 PB가 지금 4분의 1이니까 PB는 4분의, 지금 8분의 7이어야 되니까 더하면 8분의 5가 되면 되겠다. 그래서 8분의 5가 정답. 자, 5번. 자, 어느 학교 2학년 전체 학생 320명을 대상으로 제2외국어 선택 과목을 조사해서 만든 표야. 자, 임의로 뽑은 한 명이 중국어를 선택한 학생일 때 그 학생이 남학생일 확률. 자, 그러면 일단 중국어를 그러니까 뽑았을 때 중국어를 선택한 학생일 확률은 전체 320분의 160 될 거고, 그거 분의. 자, 중국어이면서 동시에 남학생일 확률이니까 여기 90. 그래서 320분의 90이 되겠지. 이렇게 나눠지니까 얘는 16분의 9가 정답.
자, 6번. 자, AB가 배반 사건이고 C는 A의 여사건이야. 자, 그럼 그림으로, 벤 다이어그램으로 보면 이런 모양인 거지. S가 이렇게 있고, 자, 지금 여기 이 부분이랑 이 B를 합친 게 C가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때 옳지 않은 것은 일단은 PA 교 B는 0이야. 맞지? 자, A랑 C의 합집합의 확률은 1이지. S니까 얘가 S랑 같으니까. 자, 맞고 3번. 자, 지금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 지금 C를 나타내니까 B는 C의 부분 집합일 거야. 그럼 확률 또한 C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 맞겠지. 자, 4번. 자, 이거 지금 조건부 확률인데 얘는 PB분의 PA교 B잖아. 근데 지금 배반 사건이니까 얘가 0이란 말이야. 그럼 얘가 그냥 0이지. 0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틀렸네. 일단 4번이 정답이고, 자, 얘는 PB분의 PB 교 C랑 같은데 이 P 지금 B 교집합 C는 그냥 B지. 그래서 PB분의 PB에서 1 해서 5번은 맞지. 그래서 정답은 4번. 자, 7번. 자, 얘는 일단 요거 먼저 풀어줄까? 얘는 P, 자, PA분의 PA교 B. 요게 3분의 1인 거고, 얘가 지금 3분의 1이니까 양변에 3분의 1을 곱하면 PA교 B는 9분의 1이 될 거야. 오케이. 자, 근데 지금 구하라는 거 보니까 얘는 PB 여사건 분의 PA 교집합 B 여사건이야. 자, 일단 얘는 분모는 4분의 3이고, 자, 이걸 보는데, 자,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지금 얘는 A 차집합 B랑 같으니까 이 부분이잖아. 이 부분의 확률은 PA. 자, 이 부분에서 이 PA 전체에서 이 부분 A 교집합 B 이 부분을 빼면 되는 거잖아. 아, 그럼 얘는 PA에서 PA 교B를 뺀 거랑 같다. 그러면 이거 그냥 쓸 수 있지. 4분의 3분의 3분의 1 마이너스 9분의 1. 그럼 4분의 3분의 얘는 9분의 2가 되겠지? 계산하면 27분의 8. 그래서 이게 정답.
자, 8번. 자, 어느 축구팀이 홈경기와 원정 경기의 순서로 두 번의 경기를 하는데 홈경기에서 승리할 확률은 3분의 2야. 자, 홈경기에서 승리했을 때 원정 경기에서 승리할 확률은 R이야. 자, 이 축구팀이 홈경기와 원정 경기에서 모두 승리할 확률이 3분의 1일 때 R의 값은, 자, 일단 홈경기에서 승리할 확률이 3분의 2야. 근데 원정 경기에서 홈경기에서 승리했을 때 원정 경기에서 승리할 확률이 R이야. 그냥 곱해주면 되고 그게 3분의 1이라는 거야. 그래서 R은 2분의 1이 되겠지. 자, 9번. 빨간 공과 파란 공 앞에서 7개의 공이 주머니에 들어있다. 주머니에서 갑, 을이 차례대로 공을 꺼낼 건데 갑은 빨간 공, 자, 을은 파란 공을 꺼낼 확률이 7분의 2야. 그때 파란 공의 개수를 구하는 거고, 그리고 파란 공의 개수 얘를 x라고 할게. 단 꺼낸 공은 다시 넣지 않을 거야. 비복원 추출을 할 거고 파란 공이 빨간 공보다 많아. 그럼 파란 공은 적어도 4개 이상이겠네. 자, 그러면 일단 갑이랑 을이 뽑을 건데 갑은 빨간 공을 꺼낼 거야. 빨간 공은 지금 7-x개 있고 파란 공은 x개 있잖아. 그럼 갑의 확률은 7분의 7-x일 거야. 곱하기 을의 확률은 이제 6개 남았지? 파란 공은 x개 남았지. 요게 7분의 2가 된다라는 거고, 자, 그럼 7, 7 없어지고 6 곱해주면 7-x 곱하기 x가 12다. 자, 요거는 뭐 2차 방정식 풀어도 되고, 아니면 어쨌든 자연수 두 개 곱해서 12가 되는 거니까 얘는 뭐 네 가지가 있나? 네 가지? 뭐 1, 12 뭐 이런 건 안 될 거야. 왜냐면 7개밖에 없으니까 6, 2 그리고 3, 그러니까 2, 6이랑 3, 4랑 4, 3이랑 6, 2 뭐 이런 게 있겠네. 자, 근데 지금 2, 6은 말이 안 되지. x가 6일 때 7-x가 2일 수는 없으니까 얘는 아니고. 자, x가 4면 7-x 3 맞지? X가 3이면 7-x가 4 맞지? X가 2면 7-x는 6이 아니지. 요거 두 개인데 x 파란 공은 어쨌든 4개 이상이어야 되잖아. 그럼 4, 3 얘도 안 될 거야. 요렇게 될 거고 x는 4개. 그래서 개수는 4개가 정답.
자, 10번. 자, A 주머니에는 검은 바둑돌 3개랑 흰 바둑돌 2개가 들어있고 A 주머니는 이렇게, B 주머니는 검은 바둑돌 2개, 흰 바둑돌 1개야. 자, A, B 중에서 임의로 1개를 택할 거야. 택해서 임의로 동시에 꺼낸 2개의 바둑돌이 모두 검은색일 때 택한 주머니가 B일 확률은? 자, 그럼 두 가지 상황이 있는 거지. A에서 꺼냈을 수도 있고 B에서 꺼냈을 수도 있어. 자, A, B 둘 중에서 일단은 임의로 한 개를 택할 거잖아. 그 확률 2분의 1도 곱해줘야 돼. 일단 A를 선택했다라는 거에서 2분의 1. 자, 거기서 내가 두 개를 꺼낼 거니까 A는 지금 총 5개가 들어있으니까 5C2 분의, 자, 모두 검은색이 나와야 되니까 검은색 3개 중에서 2개를 뽑은 거겠지. 자, 2분의 1 곱하기 10분의 3이 될 거고 얘는 20분의 3이 될 거야. 자, B는 일단 A, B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니까 2분의 1 될 거고, 자, 그리고 지금 B에는 3개가 들어있지? 3개 중에 2개를 뽑고, 근데 검은 바둑돌 2개 중에서 2개를 뽑는 거니까 2C2가 될 거고 2분의 1 곱하기 3분의 1 해서 6분의 1 되겠네. 자, 이 확률 더한 게 지금 모두 검은색일 확률이야. 두 개를 꺼냈을 때. 근데 그때 택한 주머니가 B일 확률이니까 얘는 20분의 3이랑 6분의 1을 더한 다음에 B일 확률이니까 요 6분의 1이 그대로 올라가면 되겠지. 자, 그럼 위아래에다가 뭘 곱할까? 60을 곱할까? 60을 곱하면 여기는 10이 될 거고 여기도 10 될 거고, 그럼 여기다 60 곱하면 여기 9 되겠네. 그래서 답은 19분의 10. 요게 정답. 자, 11번. 세 사건 ABC에 대해서 A와 B는 서로 독립이고 BC는 배반 사건이다. 자, AB가 독립이라는 말 나왔으면 요거 바로 바꿔줄 수 있지. 얘는 PA랑 PB랑 곱한 게 0.3이라는 거고, 근데 PA가 지금 0.4라고 했으니까 PB는 0.75가 되나? 0.75가 될 거야. 뭐 요거 계산을 하면, 자, 0.4로 나눠주면 PB는 0.4분의 0.3 되잖아. 근데 4분의 3이니까 얘는 100분의 75니까 0.75라고 한 거야. 오케이. 자, 근데 지금 이 조건 보니까 B랑 C의 합사건이야. 근데 BC는 배반 사건이지. 그럼 얘는 그냥 PB랑 PC 더한 게 0.9라는 거네. 근데 얘가 0.75네? 그럼 PC는 0.15가 되겠지. 요게 정답.
자, 12번. 자, 요거 일단 기본적인 회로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는데, 자, 이 회로의 전류가 흐를 확률이야. 자, 뭐 여기서 지금 출발을 이렇게 할 텐데, 자, 전류가 흐르려면 어떻게 돼야 돼? 어쨌든 지금 길이 두 개가 있잖아. 둘 중에 하나는 길이 있어야 전류가 흐를 수 있지 않을까? 자, 이걸 이렇게 생각해 볼게. 그러면 지금 여기 A가 닫히는 사건을 그냥 A라고 할까? 여기 A가 닫히는 사건을 A라고 하고, 여기 B랑 C가 둘 다 닫히는 경우, 둘 다 닫히는 사건을 그냥 BC라고 할게. 이걸 A, 이걸 BC. 자, 그러면 우리는 뭐 둘 중에 하나만 닫히면 되잖아. 그러니까 얘 또는 얘가 닫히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A 또는 BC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구하는 거지. 즉 우리는 P A 합집합 BC를 구하는 거고, 그럼 얘는 PA랑 PBC랑 더한 다음에 P A 교집합 BC를 빼주면 되는 거야. 자, PA야. A가 닫힐 확률 뭐지? 0.9지. PBC야. 그러니까 B랑 C가 모두 닫힐 확률은 0.8이랑 0.7을 곱해야겠지. 거기서 빼기, 자, 두 개 다 닫힐 확률이야. 그러니까 결국엔 A, B, C 다 닫힐 확률이니까 0.9 곱하기 0.8 곱하기 0.7을 하면 되겠지. 자, 그럼 요거 계산하면 뭐 0.99, 얘는 0.56 마이너스, 얘는 계산하면 0.504 나올 거고, 이거는 0.956이 나올 거야. 요게 정답. 자, 13번. 자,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 ABCD의 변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고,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1 또는 2이면 점 P를 시계바늘이 도는 반대 방향으로 1만큼. 그치? 그러니까 이쪽 방향 말하는 거야. 이쪽 방향이면 그러니까 1 또는 2가 나오면 이쪽으로. 여기를 1번이라고 할까? 자, 그리고 그 외에는 그러니까 3부터 6까지 눈이 나오면 이쪽으로 한 이제 1만큼 움직일 거야. 여기를 2라고 할게. 자, 주사위를 4번 던질 거야. 4번 던져서 꼭지점 A에서 출발한 점 P가 꼭지점 A로 돌아올 확률은? 자, 상황을 한번 볼까? 첫 번째. 자, A로 돌아오려면 1번을 4번 진행해도 되지. 1번을 4번. 아니면 자, 1번을 두 번 진행하고 2번을 두 번 진행해도 괜찮지. 그치? 이쪽으로 두 번, 이쪽으로 두 번 이렇게니까. 자, 세 번째는 2번을 네 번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요 세 가지 상황이 있는 거야. 세 가지 케이스 확률 구한 다음에 더하면 될 것 같아. 자, 일단 첫 번째 1번을 4번 할 거야. 일단 1 또는 2가 나올 확률 3분의 1이고 나머지 확률은 3분의 2야. 자, 그럼 얘는 3분의 1이 4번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하고, 자, 그럼 81분의 1 될 거고. 자, 두 번째 1번 두 번, 2번 두 번인데 얘가 1, 2, 1, 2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뭐 1, 1, 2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순서는 상관이 없어. 순서는 계속 달라질 거야. 그러니까 4번 중에서 두 번이 1 또는 2가 나오면 돼. 그럼 3분의 1이지. 3분의 1이라는 확률이 두 번 나오는 거고 3분의 2라는 확률이 두 번 나오는 거지. 독립시행으로 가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는 6 곱하기 81분의 4니까 81분의 24가 될 거야. 자, 세 번째. 얘는 2번이 4번 진행돼야 되니까 3분의 2가 4번 나오는 거야. 그럼 81분의 16 될 거고, 자, 요 세 개를 더해주면 81분의 41 되겠네. 자, 요게 정답. 자, 14번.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져서 첫 번째에 나온 눈의 수를 A라고 하고, 자, 두 번째에 나온 눈의 수를 B라고 할 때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질 확률. 자, 판별식 D는 a제곱 마이너스 4b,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지. 요런 상황인 거고, 얘는 뭐 그냥 쭉 구해주면 될 것 같아. 일단 분모는 36이지. 그치? 그럼 요걸 만족시키는 A, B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면 되겠네. 뭘 기준으로 할까? 뭐 A를 기준으로 가도 되고 B를 기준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뭐 B를 기준으로 갈까? 자, 만약에 B가 1이야. 여기가 4잖아? 우변이 4잖아? 그럼 A제곱은 4 이상이니까 A는 2부터 6까지 다 되겠네. 여기서 순서상 5개 나올 거고, 그럼 B가 2면 A제곱이 8 이상이면 되니까 A는 3부터 6까지 다 되겠지. 여기서 4개. 그럼 B가 3일 때 우변이 12니까 A는 4부터 6까지 될 거야. 여기 3개. 자, B가 4일 때는 16이니까 우변이 16이니까 A가 4부터 6까지 되겠지. 여기 3개. 자, 그럼 B가 5일 때는 4, 5, 20. 우변이 20이니까 A가 5부터 6까지 될 거고, 여기 2개.
자, B가 6일 때는 4, 6, 24니까 A가 5부터 6까지 또 될 거야. 그래서 여기 2개. 다 더하면 여기 9, 여기 6, 여기 4, 여기 10, 여기 19. 그래서 분자는 19 되니까 요게 정답. 자, 15번. 10원짜리 동전 1개, 100원짜리 동전 2개. 자, 500원짜리 동전 3개가 있어. 10원짜리 1개 있고, 100원짜리 동전 2개, 500원짜리 동전 3개. 자, 이 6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질 건데, 자, 앞면이 나온 동전의 금액의 합이 100원 이상이어야 돼. 근데 100원 이상인 경우는 너무 많지 않나? 오히려 그 반대 상황을 구하면 더 편할 것 같은데, 자, 반대 상황은 뭐지? 100원 미만이지. 자, 100원 미만이라는 건 얘는 뭐 앞면이 나오든 뒷면이 나오든 상관이 없어. 전혀 상관이 없고 얘가 중요하지. 자, 100원짜리 두 개가 일단 둘 다 뒷면 나와야 돼. 500원짜리 세 개도 다 뒷면이 나와야 돼. 그 확률 구하면 되겠다. 그럼 그 확률 구해서 1에서 빼주면 되겠지. 얘는 상관이 없고, 그럼 100원짜리 두 개가 뒤, 뒤 나오고 500원짜리 세 개가 다 뒤, 뒤, 뒤가 나와야 되니까 얘는 2분의 1이 5개 곱해지는 거지. 1-32분의 1 될 거고 32분의 11, 여기 정답. 자, 16번. 자, 얘는 조건부 확률 식만 잘 써주면 돼. 자, 얘는 PB분의 PA교 B 될 거고, 얘는 PA분의 PA교 B. 자, 얘가 6분의 5고, 자, 지금 얘는 2분의 1, 얘는 3분의 1이니까 이거 역수취하면 2PA교 B 더하기 3PA교 B 될 거고, 그게 6분의 5지. 그럼 5PA교 B가 6분의 5니까 PA교 B는 6분의 1이겠네. 자, 근데 독립인지 종속인지 구하라고 했으니까 지금 PA랑 PB 곱한 거, 걔는 6분의 1이잖아. 그럼 둘이 같네? 그럼 얘는 독립이다.
구할 수 있겠지? 자, 17번. 어느 항공사에서 운행하는 헬리콥터 좌석을 예매한 후 취소할 확률이 4분의 1이야. 자, 근데 이 항공사에서 취소할 확률을 고려해서 3개의 좌석에 대해서 5건의 예약을 받았대. 자, 그때 좌석이 부족하게 될 확률이야. 자, 이건 좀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 좌석이 부족하다라는 말이 뭐지? 좌석이 부족하다라는 말은 5건의 예약을 받았는데 지금 3개의 자리가 있잖아. 좌석이 부족하려면 취소를 한 명도 안 하거나 아니면 한 명만 하거나 이 두 가지 상황이 있겠다. 취소를 두 명이 하면 다 앉을 수 있는 거잖아. 아, 그러면 요 상황 확률을 구해줘서 더하면 되겠다. 이제 1번, 얘 2번 할게. 자, 1번. 취소를 한 명도 하지 않을 확률. 취소를 아무도 안 하는 거야. 근데 지금 취소할 확률이 4분의 1이니까 취소하지 않을 확률 4분의 3이지. 그럼 그게 5번 곱해진 거네. 5건이니까. 1번 확률은 요거일 거고, 자, 2번은 5번 중에 한 명이 취소를 할 거야. 그럼 5C1에다가 4분의 1이 한 번, 4분의 3이 4번. 그럼 얘는 4의 5승 분의 81 곱하기 5, 5 곱하기 81 이렇게 될 거고, 얘는 4의 5승 분의 3의 5승 이렇게 쓰자. 그리고 얘는 이렇게 쓸까? 3의 4승. 자, 두 개 더하는 거잖아. 그럼 4의 5승 분의 얘랑 얘랑 더하는 거니까 3의 4승으로 묶어줄게. 그럼 얘는 3 플러스 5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는 4의 5승이니까 2의 10승이고 그거 분의 3의 4승 곱하기 8인데 얘는 2의 3승이지. 그럼 2의 3승 여기 10 없어지고 여기 7 남겠네. 그래서 따라서 128분의 81 요게 정답.